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전작인 프로 이 세대가 십이 점 구 인치의 큰 화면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프로 삼 세대는 십일 인치로 좀 더 소형화되어 출시됐습니다. 화면 크기가 줄었지만 그로 인한 불편함은 전혀 없었답니다. 오히려 십일 인치 크기는 휴대하기에 더욱 편리했습니다. 십이 점 구 인치는 가지고 다니기에 조금 무거웠는데 프로 삼 세대는 크기가 줄어들어 휴대하기 편했답니다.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일 인치는 단순한 태블릿을 넘어서 프로급 생산성 도구로 진화한 모델입니다. 미칩 기반의 성능은 물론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 Face 아이디, 애플 펜슬 지원, Thunderbolt 단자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 노트북 못지않은 업무 창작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하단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